안녕하세요. 마이홈 경기광주부동산 박진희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이에요. 조용한 전원단지에 자리한 신축 현장인데요. 총 오십여 세대로 이루어진 전원단지이고요. 오늘은 네 세대 신축 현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과 일, 이, 삼 층까지 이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분양가 십이억 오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벙커 주차장 안쪽으로 차량 두 대 주차하실 수가 있어요. 오버헤드 도어 따로 설치될 예정이고요. 주차하시고 오버헤드 도어를 내리신다면 대문 안쪽으로 별도의 출입문도 마련되어 있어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셔서 방화문, 현관까지는 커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방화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전실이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입구부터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신발장 중간으로 벤치형 수납장도 마련된 모습입니다. 중문은 자동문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워낙 공간이 넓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 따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주차장 쪽으로 창문까지 잘 마감되어 있어서 입구부터 개방감이 한층 좋은 것 같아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현재 공사 마무리 단계인 점 감안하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들어가시면 실내 전실도 굉장히 넓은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입구 쪽으로는 샤워 시설까지 잘 마련된 욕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샤워부스 안쪽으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설치되어 있어요. 카운터형 세면대와 비데가 마련되어 있는 넓은 지층 욕실 확인하셨습니다. 다음은 계단 밑 공간으로 보일러 설치되어 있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세대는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층의 멀티룸 공간인데요. 층고가 꽤나 높고요. 앞쪽으로 픽스창과 환기창이 넓게 자리하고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매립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는 모습입니다. 침실로 사용하셔도 손색 없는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더라도 실내 전실도 넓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기역자 모양과 넓은 공간으로 편안하게 오르실 수 있고요. 철제 난간과 안전한 강화유리가 들어갈 예정인 것 같아요. 발목 센서 등 들어가 있고요. 일 층으로 올라오시면 먼저 입구 쪽으로 세탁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안쪽에 주방과 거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곳곳에 창호들로 해서 개방감이 확실히 좋은 주택인 것 같아요. 또한 모든 층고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마감해준 깔끔한 모습입니다. 잔디마당으로 나가보실 텐데요. 창호는 모두 이건 창호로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 앞쪽으로는 석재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넓은 잔디마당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조경수와 잔디가 식재되어 있고요. 다이닝룸 옆까지에서 석재 테라스를 이용하시게 되어 있어요. 그 외 잔디마당 넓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도시설 완비되어 있고요. 자갈로 예쁘게 꾸며주었고요. 뒤쪽 공간 가보시면 수영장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아이들과 여름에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일 층 침실과도 연결되는 창호 보여지고 있고요. 외벽 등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 텃밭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여유로운 모습 보여지고 있어요. 옆마당과 앞마당까지 넓게 펼쳐지는 우리 집 잔디마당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는 철제 난간과 강화유리 펜스로 시선 차단 없이 시공해 주었고요. 앞쪽 전망은 트인 시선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외부 모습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라임스톤으로 외벽 시공해 주었어요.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벽 등 잘 들어가 있고요. 일, 이, 삼 층까지 이용하는 주택입니다. 지붕은 징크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세대는 총 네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옆집과는 담으로 마감해 준 모습입니다. 석재 테라스가 집 주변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한 입출입 하실 수가 있어요. 거실을 지나서 뒤쪽으로 주방 공간까지 이어지는 구조인데요. 식탁 공간 옆쪽으로도 다이닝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외부 잔디 마당과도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앞뒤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으로 냉장고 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십일자형 구조로 주방 가구는 베이지 톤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하부에 식기세척기 들어갈 예정이고요. 뒤쪽 공간까지 넉넉한 주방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방 안쪽과 침실 공간 사이로 게스트 욕실 마련되어 있어요. 샤워 공간은 따로 별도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데요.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침실입니다. 일 층 침실은 그닥 크지는 않은 크기예요. 층고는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앞쪽 창호를 통해서 수영장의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닥 크지 않은 방이지만 아이들 놀이방 또는 게스트룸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수영장까지 연결되는 난방이 우수한 이건 시스템 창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침실 공간과 주방과 거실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계단실 앞쪽에 마련된 세탁실인데요. 애벌빨래 하실 수 있는 보조 싱크가 마련되어 있어요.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 세탁용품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계단 중간은 모두 픽스창과 환기창으로 개방감과 채광에 굉장히 좋은 구조로 마련해 주었어요. 발목 센서 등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은 침실 두 곳과 공용 욕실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동선에 따라 첫 번째 침실 확인해 보실 텐데요. 이면창으로 해서 햇살이 따뜻하게 비춰지는 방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각 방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방문은 아직 시공 전이고요. 그리고 제일 안쪽에 메인 마스터룸입니다. 침실 공간 쪽으로 넓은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매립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까지 모두 화이트톤 마감되어 있습니다. 화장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여지는 드레스룸 공간 안쪽에 사우나 시설과 욕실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아직 꾸며지지 않은 상태이고요. 넓은 베란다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요. 옷먼지와 냄새 제거하기 수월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화장대 뒤편으로 해서 건식 사우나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편백나무 향이 외부에서도 은은하게 나고 있는 사우나 시설이고요. 입구 쪽으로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벽으로 설치된 구조물 안쪽으로는 매립수전이 설치되어 있는 욕조가 마감되어 있어요. 반신욕 즐기시기 좋은 욕조로 마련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사우나 안쪽 모습 살펴보시겠는데요. 부부 두 분이 즐기시기 좋은 크기로 되어 있어요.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건식 사우나의 모습이었습니다. 부부 침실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입구 쪽으로 양변기, 세면대, 넓은 거울 수납장 젠다이까지 잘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와 외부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삼 층 공간입니다. 계단실 모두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햇살 잘 드는 창호가 마감되어 있어요. 계단실 앞쪽 여유로운 모습이고요. 외부 테라스와 연결되는 도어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은 침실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앞쪽으로 층고가 높고 한쪽 편으로는 낮은 층고로 수납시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벽 설치로 침실과 거실 공간으로 나누어질 수 있고요. 난방은 전기 시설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창호는 넓은 창호가 곳곳에 들어가 있어서 햇살 잘 들고 답답함 없는 삼 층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부 테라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티테이블 놓고 즐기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낮은 담과 강화유리 펜스가 마감되어 있습니다. 외부로 전기시설과 수도시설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전원단지 안에 자리한 초입에 위치한 전원주택이에요. 앞쪽으로는 트인 전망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 집으로 보여지는 잔디마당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